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의 주방으로 오셨습니다. 제가 그 그저께 음 아니 그저께가 아니고 어제네요. 어제 그 냉장고 청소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어 냄새를 맡으면서 너무 충격받아 가지고 음 당분간 우유, 생선, 육류를 음, 안 먹기로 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장을 좀 봤거든요. 제가 그냥 예전에 야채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진짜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진짜 안 먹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자, 토마토가, 토마토 있죠. 자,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토마토는 음, 약간 열을, 토마토, 당근, 양파는 열을 살짝 가했을 때, 너무 높은 열 말고 살짝 열을 가했을 때 그 영양소가 올라가, 영양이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물로 이렇게 데치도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 이거 수경 재배했는 토마토예요. 음, 수경 재배했는 토마토인데, 자, 그 다음에 파프리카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잠깐만요. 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테이프가 필요하다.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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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테이프가 어디 있지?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테이프를 가게에 가지고 갔어요. 가게에 가지고 갔으니까 <laughs> 됐나? 됐나요? 응? 이제 앞으로 이제 이거 비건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자, 이렇게 하고, 음, 자, 씨는 빼는 거 아시죠? 음. 준비해서. 자, 토마토 껍질을 한번 벗겨볼게요. 이게 여러분 어떠냐 하면은, 예, 그거 아시죠? 음, 순대. 순대 드시면 비닐하고 <laughs> 비슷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요걸 믹서기 성능이 정말 좋으면 괜찮은데 아니면은 이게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이거 껍질을 이렇게 벗겼어요. 벗기는데 이렇게 살짝 데치면 돼요. 데쳐가지고 음, 이건 잘 벗겨지네요. <laughs> 음, 금방 벗겨지죠. 자, 이렇게 뜨거우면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담아 놓으면 돼요. 다 됐습니다. 항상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어, 저는, 어, 대부분 유리, 유리를 사용하는데 플라스틱을 사용할 때는 플라스틱이 반드시, 어, 유해 물질이 안 나는 그 특수 제작되는 제품만 써요. 음. 식사는 하셨죠? <laughs> 이 식당 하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뭐가 이게 좀 오래 주방에 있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속전속결이라고 해야 되나? 음. 자, 이렇게 손질해 두면 갈아 먹어도 어, 갈 때 꿀을 조금, 아니 먼저 갈다가 꿀을 조금 넣어도 진짜 괜찮거든요. 꿀만 넣으면 되니까 간편하죠. 이렇게 손질해 놓으면. 그리고 토마토 스파게티. 음. 저 토마토 스파게티를 어떻게 하냐 하면은 저는 양파하고 이 토마토로 하거든요. 토마토로 하는데 양파를 버터에 막 굽다가, 아니 막 이렇게 하다가 음, 마지막에 토마토를 넣어요. 토마토를 넣고 소금을 약간 간을 하고 거기에다가 스파게티를 넣는 게 아니고 소면, 소면을 넣어서 하거든요. 그럼 진짜 프레시한 거잖아요. <laughs> 한 개 했네. 음. 자, 이렇게 되었죠. 자, 이거는 음, 조금 얇게 썹니다. 얇게 썰어서 어, 토마토 주스를 할 때 음, 해도 되고, 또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아 먹기도 하고, 음, 생걸로, 생으로 음, 또 먹기도 하고. 음. 제가 왼손잡이 아닙니까? <laughs> 전설의 왼손잡이. 음. 야채를 많이 안 먹었어요. 그동안 너무 안 먹어가지고. <laughs> 이 믹서기에다가 음, 파프리카 조금 넣고, 음, 이렇게 음, 토마토 넣고, 파프리카 노란 거 넣으시면 안, 된, 안 됩니다. 토마토 할 때는 빨간 거 넣고 이렇게 해서 꿀 좀 넣고 그렇게 가시면은 아주 멋진 다이어트 주스가 되는 거죠. 자, 자, 음, 예쁘죠? 프레시하죠? 네, 당분간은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냉장 온도로 넣어두면은 어, 너무 신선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파프리카랑 섞어 가지고 어, 주스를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여기 조금 심 있는 거는 조금 빼내면 돼요. 음. 음. 이 보관함도 한번 보자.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쓴 것 같네. 뭘 한 개 사면 본전 뽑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가 그때그때 드시면 됩니다. 자, 음. 아주 간편하죠. 어, 토마토랑 파프리카 손질하는 법 다 아실 거예요. 그냥, 그냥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은 어, 제가 이걸 가져왔는데 여기에다가 음, 냉장고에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사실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아가지고 음, 그 뭐라 그러나 생선이나 이런 걸 먹고 싶지가 않아요. 계란도 먹기 싫었어요. 음. 자, 이거는 음, 냄새 잡는데 어, 정말 좋은 오일이거든요. 자, 넣고 이렇게 해서 뿌립니다. 어제 없어갖고 이걸 못 뿌렸는데 이걸 만약에 뿌리면은 오늘은 완전히 그 잡내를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